엄마 근데 왜 여기서 자고 있어?
알리 때문에 아빠 푹 자고 싶. 이틀 동안 여기서 벌섰대.
엄마 오늘 휴가인데 뭐 할 거야?
네 기숙사 갔다.
기숙사에서 짐 빼고.
목욕 갔다. 아빠랑 스크린 아빠는 너랑 점심 먹고 엄마 등이 나와서 주물러. 얼른.
알겠어. 엄마, 현재 자녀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24.
엄마, 우리가 어렸을 때 있잖아. 초중 고등학생이었을 때 아침 일과가 어땠어?
7시에 일어나서 학교 갔지 다들.
뭐 아침밥 이런 것도 하고?
초등학교 때는 줬는데 중학교 때도 좋구나.
음.
중3부터 안 줬던 것 같아 <laughs> 아침밥을.
그러면 지금 우리가 다 졸업하고 대학생이 됐잖아. 지금의 아침 일과랑 어떤 부분이 달라졌어? 그때 우리가 어렸을 때랑?
학교에 안 데려다 주는 거밖에 없어.
좀 더 편해졌어?
편해졌지. 그 대신에 속은 더 썩었지.
속이 왜 썩어?
아이씨, 이거 안 돌렸나 보네.
그때 추억이었던 순간이 혹시 있나요?
어렸을 땐 행복해요. 재밌었지. 니네 키우고 놀고 그런 게 좋았었지.
응.
재밌었었어 옛날에. 하지만 돌아가고 싶진 않아. 힘들었어. 애 키우면서 직장 생활하는 게. 모르겠어. <laughs> 어떻게 지금까지 다니게 됐는지를.
지금은 어떤 게 더 편해졌어?
마음적으로만 편한 거지, 마음적으로. 경제적인 능력도 생긴 것도 좋고.
그러면 지금 직장에서는 어떤 역할을 맡고 계시는 거예요?
엄마 고객 관리, 기술 관리,
기술 영업?
기술 영업.
거기서 근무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진짜 30년 다 되어가네.
다니면서 좀 압박감 같은 거 없었어?
승진할 때마다 나의 능력보다 더 많은 걸 바라니까 회사에서
음.
감당하기가 힘들었는데 한 6개월 지나면 또 적응되더라고.
그러니까 성취감 같은 것도 있어요?
내가 기술 컨택을 해서 엄마는 조선소나 중공업이나 뭐 하이닉스 이런 데를 납품을 하다 보니까 그 공장이 이렇게 증설할 때마다 그곳을 지나가면은 희열을 느끼지.
응, 응,
아, 내가 설계해서 여기 회사가 <laughs> 잘 돌아가는구나. 이 공장이. 아, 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많이 편해졌지. 옛날에는 다 챙겨주고 그랬어야 되는데 지금은 각자 알아서 하니까 엄마도 더 회사에 집중할 수가 있었고. 그리고 너네가 대학 가고 나서부터는 너 회사에서도 엄마가 성과가 더 많아가지고, 승진도 하고, 회사 고과 점수도 높아졌고, 그랬지.
응, 응. 직장이랑 가정 이 생활을 병행하는데 어려운 점이 있었어?
어려움이야 많지. 니네 어렸을 때 아이, 아프고, 또 부모님 아프시고, 나 아프고 할 때도 힘들었고, 회사에서 눈치 보이고, 그리고 너네 뭐 운동회, 학교의 행사 이런 데 가고 싶은데 못 간 적도 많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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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렇지 뭐. 커피 괜찮네.
맛있어?
음.
음. 앞으로 가장 이루고 싶은 큰 꿈이 있나요?
엄마는 회사에서 공장장이 되고 싶어요.
그럼 가족이랑 함께 이루고 싶은 목표 같은 게 있어요?
그냥 편안하게 조용히 살고 싶어요. <laughs> 네.
아무 일 없이 무탈하게?
나이가 먹고 우리 아들, 딸이 결혼을 하고 사회에서 웬만큼 자리를 잡고 했을 때도 며느리 없고 사위를 얻고 했어도 서로 잘 지냈으면 좋겠어.
응. 영웅이랑 내가 제일 배웠으면 하는 그런 교훈 같은 게 있어?
아빠하고 엄마는 인내심, 끈기, 음, 포기 안 하고 인내심이 많았으면 좋겠어.
인내, 끈기? 포기 안 하는 거?
살아가면서. 세상은 다 힘들거든.
금방 다 포기하고 하고 싶지 않은 사람 많아. 근데 그거를 이겨내라는 거지. 그거였으면 좋겠어. 최선을 할 필요도 없어. 그냥 이겨내게. <laughs> 그렇지 않니, 영화?